콜드 푸드 쪽에 락랍스터가 있어요. 오만 원에 락랍스터를 먹을 수가 있고.
전 객실이 스위트룸인 페낭 오 성급 이스턴 앤 오리엔탈 호텔, George Town에서 해안가에 있는 거의 유일한 호텔인데요. 제가 오늘 방문할 곳이 바로 이 호텔 사키스 뷔페입니다. 오만 원대에 랍스터까지 나오는 오 성급 호텔의 해산물 뷔페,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페낭에 지금 해산물 요리들이 굉장히 유명한데 실제적으로 해산물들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호커센터에 가도 해산물 요리 같은 경우에는 한 요리당 보통 사십에서 오십 링깃 정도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백육십팔 링깃에 어, 모든 해산물 요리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왔어요. E&O 호텔에 있는 사키스라는 호텔 뷔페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 이국적이고 좋다.
그러니까.
여긴 것 같은데?
어, 여기다. 여러분, seafood.
쿠알라룸푸르에서 삼만 원대 해산물 seafood를 갔잖아.
아.
지금 물가 생각하면 그 정도 올라긴 했겠다.
야, 무슨 살인기짜리가 십 년 지났는데 육 됐어.
Sarkies 뷔페라는 곳이고요. 여기 해산물 뷔페로 꽤 유명하고 경치가 좋네요. 확실히. 성급 호텔인데 실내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캐주얼하게 와가지고 조금 쫄리네. 분위기에 압도당했나?
돌아보러 가자.
조미된 오징어가 샐러드 코너에 있는 건 삼발소스와 야채를 버무려 먹기 때문인데요. 토마토 바질 샐러드, 쿠스쿠스 샐러드, 참기름 해파리 샐러드, 그릭 샐러드, 그 외 열 가지 종류의 드레싱과 야채들이 있습니다. 해산물들도 가격 대비 괜찮았는데요. 한국과는 사뭇 다른 맛의 오징어 무침, 홍합, 동남아 뷔페에 꼭 있는 바다 점박이 고동과 대망의 랍스터, 락랍스터에서 살짝 실망도 들지만 그래도 맛은 괜찮습니다. 새우와 가리비, 특히 가리비 엄청 맛있습니다. 사실 랍스터를 기대하고 왔는데 여긴 가리비였어요. 굴도 비리지 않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일식으로 참치와 연어회도 싱싱했고요. 닭가슴살, 비프 슬라이스 햄, 해산물 terrine, 세 가지 군함과 유부초밥, 일식 미역무침, 초생강, 락교 같은 기본 반찬들과 치즈 세 종류 사키테리존에 같이 있었습니다. 사과, 파인애플, 람부탄, 파파야, 열대과일도 보이고요. 노란 수박, 멜론까지 과일도 다양하네요. 커피와 음료도 있습니다.
이게 콜드 푸드 쪽에 락랍스터가 있어요. 오만 원에 락랍스터를 먹을 수가 있고, 가리비 엄청 커.
가리비가 엄청 커.
이거 진짜 인도양 대서양에서 잡은 가리비 같지 않아?
야채볶음, 바질 해산물찜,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 레몬글라스와 젓갈향이 강했던 오징어 볶음, 매콤달콤한 소스에 땅콩을 뿌린 케라브 소스 생선튀김, 매콤한 홍합탕, 매콤달콤한 양고기, 코코넛 소스로 졸인 소고기 렌당은 페낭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음식입니다. 양갈비구이, 그릴치킨, 탄두리 치킨 소세지, 소고기 구이 등 양념들도 한국인 맛에 거슬리지 않고 맛있습니다. 사태와 땅콩 소스도 있습니다. 페낭식 볶음밥, 달콤 새콤한 젤라타, 나시고랭과 흰쌀밥, 타마린드 아쌈소스와 고등어구이, 농어구이, 연어구이, 새우구이와 잘 어울립니다.
시큼한 스찬 스타일 스프와 호박 스프, 채식주의 스프, 스프링롤, 버섯 야채찜, 소고기 데리야끼, 치킨 그라탕, 오징어 튀김과 소스들, 생선찜, 소고기 스테이크와 소스, 그리고 북경오리까지 있습니다. 라이브 누들 코너도 풍성합니다. 면이 네 가지 종류의 토핑이 엄청 다양한데요. 조리 방식도 세 가지, 볶아주는 차콰이테우, 매콤 새우탕면인 프라운미, 깔끔한 감칠맛, 치킨 누들 세 가지입니다. 거기에 소스도 다양했고요.
이게 저의 베스트입니다. 락 랍스터 있고, 그 다음에 가리비, 그 다음에 홍합도 괜찮고, 그 동남아시아에 있는 점박이, 이게 뭐라, 소라, 어, 이거 나 맛있어.
꼭 먹더라, 너 그거.
베트남 살 때부터 이거 좋아했어. 그릴 새우랑 바질 페이스트를 넣은 boiling seafood 같은데 이것도 맛있었어요. 그리고 연어도, 연어회도 맛있고, 요렇게 베스트로 한번 더 가져왔습니다.
디저트 코너로 달달하게 먹는 따뜻한 타로죽, 바나나, 바닐라, 딸기, 초코, 버터, 옥수수 등 여섯 가지 아이스크림, 소보루파이, 견과류, 말레이 전통 디저트인 퀴, 푸딩과 말레이시아 전통 빙수인 챈돌은 고르는 대로 담아주십니다. 거기에 예쁜 핑거 타르트, 파이, 조각 케이크, 롤 케이크, 티라미슈, 쿠키 등 디저트 라인업도 가격 대비 풍성한 데다 맛있었습니다. 현지 음식을 접하고 싶은데 어떤 게 입맛에 맞고 어떤 게 거북한지 알 수 없잖아요. 이럴 때 현지식 뷔페에서 먼저 접해보고 전문점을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양식 대비 로컬 푸드가 많은 데다 다양한 현지인 소스들을 미리 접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가격은 일 인당 세금 포함 백칠십팔 링깃, 오만 원대의 락랍스터가 나오는 해산물 뷔페라는 점과 다양한 해산물 요리, 그리고 현지 로컬 푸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산물 상태와 회는 황국컬에 미치지 못하는 게 단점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
어.
음, 음,
무슨 맛이야? 불량 맛이야?
음. 당을 너무 조금 들고 왔나 봐.
안에 거 달 것 같은데?
안에 게 별로 안 다네, 생각보다. 이게 별로 안 다.